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
여기는 코랄 방위군 상병 패러데이. 아몬의 병력이 도시를 장악했습니다. 놈들이 사방에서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. 파편이 활성화되면 아우구스트그라드는 폐허가 되고 맙니다. 그 전에 파편들을 모두 파괴해야 합니다. 사령관님만 믿겠습니다.
뭐 시키면 해야지.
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나 황제 불만 있나? 뒤에 계신.
광물이 부족하다. 광물이 더 있어야 해. 가스가 더 필요해. 그러려면 가스가 더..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남.
가스가 더 필요해. 업그레이드 완료.
적이 감지되었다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방어를 준비하라.
훈련은 했다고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나? 나한테 불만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대지 파괴포 완성. 오염된 강타 사용 가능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적 저그
동맹군이
이제 배쇄진을 쳐야.
병력을 찾아냈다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 나한테 불만 있나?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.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누가 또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. 하고 있어.
거긴 지을 수 없어.
피할 수 없다면 진정하라고. 즐겨라.
아, 업그레이드가 끝났군.
훈련은 됐다고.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누가 또 화난 거지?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이제 배쇄진을 쳐야. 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이 전쟁에 민간인의 자리는 없다.
나의 자치령이다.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그러려면 거긴 지을 수 없어.
누가 또 화난 거지?
즐겨라. 뭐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이 총 바라버릴.
가스가 더 필요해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 나한테 불만.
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.
나의 자치령이다.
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, 사령관님.
제한된 인원만 희생해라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베스핀 가스가 부족해.
전장에서 적과 맞서라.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.
나의 자치.
물이 부족하다.
나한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피할 수 없다면 나의 자치령이다.
광물이 더 있어야 해.
옳든 그르든.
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
이야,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
가스가 더 필요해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아닙니까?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. 불보듯 뻔하죠. 스캐너에 공허의 파편 다수가 포착됐습니다. 우리의 임무는 저것들을 산산조각 내는 것입니다.
알아서 하라고.
거긴 지을 수 없어. 이봐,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.
난 배신자가 아니야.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나? 나한테 이 총 바라버릴까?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.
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잘하셨습니다, 사령관님.
더 꽉 움켜쥐어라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아군 병력의 지도자가 필요하다. 근위병을 확대해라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 하고 있어. 이 총. 나? 나한테 불만 있나? 나의 자치령이다. 옳든 그르든.
처리해야 할 공허의 파편이 하나 줄었습니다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끝났다. 다음 교전을 준비하라.
공허의 파편들이 추가로 나타나고 있습니다.
피할 수 없다.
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사령관님의 목표입니다.
이제 배쇄진을 쳐야. 나의 옳든 그르든.
정면으로만.
누가 또 화난 거지?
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.
끝났다. 목표는 쓰러졌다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 난 배신자가 아니야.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.
피할 수 없다.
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. 가스가 더 필요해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.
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 난 배신자가 아니야.
거긴 지을 수 없어.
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.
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.
우리가 상급기관이다.
잘하셨습니다.
기사단에 맞서는 자들의 최후다.
끝이 머지않았습니다, 사령관님.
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.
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처리하면 됩니다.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. 사령관님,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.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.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.
잘 싸웠다.
황제님이십니까? 명령 대. 오늘 상대는 네.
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, 아몬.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.
용감히 해냈다, 전사들이여.
교전 중이다. 즐겨라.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.
용감하게 싸웠다, 동맹이여.